여긴 유린타운 단속하는 타마나 남녀 공용이지요 계획적이야.
난 이 마을에서 하나뿐인 화장실 실장. 자, 들어가려면 날 통과해야 해. 오줌 늘 특권을 위해.
죄송해요. 뭐라고 하냐면요. 우린 기쁨과 평화만 가득하고 또 맑은 물 넘치는 세상 원해.
인간의 존엄성이 살아 숨쉬는 그런 날이 시작됐어요. 바로 우리 모두가 자유롭게 오줌을 싸게 되는 날이요! 자유, 우리 모두 노예가 될 순 없어. 다 줄레에서 어떻게 자유를 찾나. 우린 서럽게 살며 고통받죠. 오늘이 있을 뿐 내일은 없어. 늘 노래하자.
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선택과 포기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사람이 살아가면서 작은 일이건 큰 일이건 겪게 되는 어떤 선택해야 되는 순간들.
제가 그동안 했었던, 제가 자주 제 색깔을 아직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하고 싶지가 않아서 여러 가지 다양한 캐릭터에 도전을 많이 해보는데 이번 캐릭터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떤 다른 역할들보다 더 특별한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
화이팅! 화이팅!